안녕하세요. 안산개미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바로 삼성중공업 되겠고요. 현재 시간은 7월 25일 10시 58분을 지나가고 있죠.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이 아실지 모르겠지만 배를 만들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19,790원을 찍고 오늘은 또 살짝 내려가 있습니다. 오늘은 왜 또 하락이 나왔을까? 그 생각이 아마 드실 거예요. 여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드리기 전에 앞서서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 주셔야 되겠죠. 그리고 현재 저희가 이 급등주 매매 100% 무료로 제공하고 있는데요. 제 개인 번호 010-8298-7761 삼성중공업으로 문자를 보내주세요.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제가 요 자료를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신규 매수 전략과 추가 매수 전략을 들어보시고 그 다음에 향후 전망까지도 받아가셔라, 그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 가지고 계시다라고 하시면 아마 손실이신 보다 수익이신 분이 더 많겠죠. 지금이라도 매도해야 되나, 아니면 더 갖고 가야 되나, 아니면 지금이라도 빨리 사야 되나, 이 생각 아마 드실 건데요. 거기에 대한 답변을 드릴 테니까 궁금하다라고 하시면 010-8298-7761 삼성중공업으로 문자만 보내주셔라, 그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나서 저희가 또 추천주도 드리는데요. 홀딩스 7월 22일이고요. 23일 상승 나왔고 LNF 7월 23일입니다. 그리고 나서 뭐예요? 24일날 상승 나왔죠. 두산에너빌리티 23일이고요. 24일날 상승 나왔습니다. LNF의 경우 어제 10% 이상의 급등이 나줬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 나도 한번 받아볼래라고 하시면 010-8298-7761 삼성중공업 보내주세요. 그래서 추천주도 받아가시고 삼성중공업에 대한 자료도 받아가시면 좋지 않겠느냐, 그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신규 매수와 추가 매수 전망까지 모두 모두 받아가셔라, 그 말씀 전해드리겠습니다. 010-8298-7761 삼성중공업입니다. 맞겠죠? 자, 그러면 삼성중공업에 대한 얘기해 봅시다. 우선은 조선입니다. 배를 만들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설명드리는 거예요. 배를 만들고 있고요. 특히나 이 종목은 뭐예요? FLNG 들어보셨나요? 여기에 대해서 상당히 높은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LNG 들어보셨죠? 가스입니다. 가스를 운반하는 유조선, 이런 거 들어보셨죠? 기름 아니고 가스를 운반하는 선박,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삼성중공업이 배를 정말로 잘 만든다. 이렇게 판단해 보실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FLNG 쪽에서 특허가 되어 있는 회사가 삼성중공업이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10,000원에서 보시면 거의 2만원 가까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도 오늘은 조정이 좀 나오고 있는데 이거 신경 쓸 필요 없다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여기 18,000원까지 올라왔을 때도 얼마죠? 6,000원대 밑에까지 내려갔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어때요? 더 많이 올라갔죠? 지금도 마찬가지 조정이 있어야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더 크게 올라가기 위한 과정이다. 이렇게 저는 판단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뭔가 악재가 있어가지고 하락이 나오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업황이 좋지 않아서 하락이 나오느냐? 그렇지 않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기 보시면 2분기 실적인데요. 전년도에 비해서 매출액 57% 증가했고요. 죄송합니다. 영업이익이 57% 증가했고요. 매출이 6% 증가하면서 2조 6,830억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올해 2분기인데요. 영업이익이 2,048억 원으로 지난해 기간보다 56% 증가했습니다. 매출은 6% 증가했고요. 근데 영업이익이 56% 늘어났다? 뭐예요? 마진율이 좋아졌다는 것이죠. 원가 절감했다라는 것입니다. 맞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영업이익 증가는 매출 확대에 따른 고정비 감소, 그 다음에 고수익 선종의 매출 비중 증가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기업이 상당히 좋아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지금 보시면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올해 보시면 죄송합니다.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올해 그 뭐죠? FLNG 프로젝트로 2분기 영업이익이 36% 증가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올해 2분기 영업이익이 2,048억 원인데요. 여기 보시면 이제 영업이익이 증가한 이유가 해양부유식 액화 천연가스 생산 설비 수주한 것이 주요 요인으로 돼 있고요. FLNG 해양 플랜트로 고부가치 생산 설비로 꼽힌다라고 돼 있습니다. 자, 삼성중공업은요, 최근 모잠비크, 그 다음에 코랄 북부가스전 2호 개발과 관련해서 8,700억 규모의 FLNG 설계 조달 예비계약을 체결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미국 액화 천연가스 기업 델핀의 FLNG 사업 기본 설계를 마쳐 현재로선 본계약 체결도 가능성이 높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7월 현재까지 연간 수주 목표 98억 달러의 34%를 수주를 했고요. 이 가운데 상선 부분의 목표의 45%, 해양 부분은 17%를 달성을 했습니다. 하반기에도 LNG 운반선과 대형 에탄 운반선 등의 중장기 수요가 꾸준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삼성중공업이 뭐예요? 어마무시하게 좋은 실적을 만들어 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1800억이 아니고 2000억이 넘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증권사들의 예상치를 뛰어넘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삼성중공업에 대해서 한국투자증권은 24,000원을 유지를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이제 하반기에도 대형 프로젝트 수주를 목표 달성할지는 지켜봐야 된다라고 하면서도 상성 부분의 연간 목표치를 45.5% 달성했고 FLNG 현재 3개 프로젝트 중 2개 이상을 계약하면서 연간 목표 이상을 달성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목표가 24,000원 제시했거든요. 저는 과감하게 3만원까지 가보자 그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삼성중공업 오늘 떨어진다고요? 겁먹지 마라 그 말씀 전해드리면서 오늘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봤을 때 상당한 고점으로 보이겠지만 월봉으로 봤을 때는 원래 있었던 자리로 찾아가는 구간이다. 저는 목표가 3만원 정도 보시고 요걸 잡고 가시면 좋지 않겠느냐 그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만약에 이 종목에 대해서 멘탈이 흔들린다면 도와드릴 테니까 010-8298-7761 삼성중공업입니다. 신규 매수, 추가 매수, 향후 전망까지도 받아가십시오. 자, 그러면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급등주는 저희와 협업하는 곳에서 또 추천 나가니까요. 참고를 해 주십시오. 자, 그러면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